중매의 신이 당신의 마지막 사랑을 응원합니다. 혹시 모르죠? 이분이 당신의 마지막 인연일지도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지금은 어느 지역에 거주하고 계세요?
인천이요.
네. 여사님 몇 년생일까요?
59년생이에요.
네. 여사님 자녀는 몇 분 있으세요?
딸 하나, 아들 하나요.
그러면 다들 독립은 했어요?
아니요, 안 했어요. 독립을 하라기도 제가 다 그냥 뭐 청소해 주고 밥 해 주니까 이렇게 안 나가네요.
네. <laughs> 아이고.
저도 힘드네요.
맞아.
<laughs>
우리 엄마도 힘들어요.
네, 힘들어요.
그래도 뭐 다 큰 자식 있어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우리 놀러 다니고 할 거 다 하지 뭐.
남자친구가 있으면 그렇게 해야죠.
맞아요.
<laughs>
그래요. 우리 여사님 그러면 사별하신 거예요? 이혼하신 거예요?
사별했어요.
몇 년 됐어요?
6년이요.
6년.
네.
그래요. 우리 여사님 건강은 어때요?
건강해요. 혈압약 한 가지 먹고 있어요.
여사님 술이나 담배는 하시는 편이에요?
담배는 안 하고요. 술은 한 분위기 따라서 한 반병 정도 마셔요.
네. 그래요? 술은 쪼끔 반병 정도면 분위기 잘 탈 그 정도 주량은 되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좋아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 종교는 있으세요?
예, 기독교요.
아, 기독교. 교회 다녀도 그래도 술은 또 한 잔씩 하시네요?
뭐 예. <laughs> 매일 먹는 게 아니고 인제 뭐 인제 분위기에 따라서 인제 뭐 친구가 한 번씩 먹자고 하면 인제 뭐 가끔 마셔요, 가끔.
좋아요. 네. 네. 그러면 우리 여사님은 키하고 체형은 어느 정도 되세요?
음. 1m 54에 52 킬로요.
네. 154 에 52 킬로?
네.
그러면 주변에서 여사님 외모나 분위기 때문에 자주 듣는 말이 있으실까요?
말을 하면 인제 주변 사람들이 웃기게 "유머스럽다."
네.
이런 말은 들어도 뭐 인물은 뭐 그냥 그렇습니다.
<laughs> 아니 우리 여사님들이 다 저는 동안이에요. 예전부터 좀 이뻤다 소리는 좀 들어요. 예뻐요." 이러는데 그 외모는 그냥 그래요?
예. 외모는 그냥 <laughs> 아이고 내가 너무 내가 뭐 저기 한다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예예예예.
자랑하기는 그렇고?
<laughs> 그냥 예 그렇네요. <laughs> 네.
아, 그래요?
예 예.
성격은 또 재밌는 말 유머러스한가 봐요.
예예. 좀 제가 인제 말은 유머스럽게 좀 합니다. <laughs>
아, 그래요.
네.
외모는 우리 여사님 입장에서 내 자랑하기 그래서 그런 거지 또 우리 나이에 비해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정도면 충분히 괜찮아요.
예예예.
그 정도면 아름다워요, 여사님. 네.
<laughs> 아.
<laughs> 그러면 우리 여사님 예전에 남편분이랑 같이 있을 때 쪼금 삐졌거나 화났거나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는 편이에요?
<laughs> 네. 내가 먼저 말을 걸어요. 그냥 웃기는 소리로 그냥.
아 그래요?
<laughs> 예. 농담하면서 그럼 또 풀어지더라고요.
<gasps> 성격이 좋은데요, 우리 여사님.
예. 내가 먼저 그냥 장난치고 그래요. <laughs> 그럼 금방 또 풀어지고 예 그러더라고요.
그래요? 네네.
예 그렇게 그냥 했어요.
아 그러면 여사님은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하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어요?
스트레스 받고 하면 인제 뭐 그냥 술 1 잔 인제 우리 남편도 술을 하셨으니까 그냥 술 1 잔 먹고 그냥 인제 얘기하고 푸는 거죠 그냥 뭐.
네. 아 그래요?
<laughs> 예.
그러면은 쪼끔 안 좋아서 싸웠거나 그러고 술 먹으면은 더 싸우지 않을까요? 1 잔 먹다가 감정이 격해져서.
예. 그럴 때도 있죠. 예. 그럴 때도 있죠.
그럴 때도 있잖아요.
네. 그럴 때도 있죠.
어.
술 먹는다고 해서 다 저기가 아니라.
맞아. 감정적이 되니까 "네가 잘했니? 내가 옳으니." <laughs>
예. 인제 저기 하다 보면 어쩔 때는 뭐 큰 소리 날 때 있고 인자 거의가 인제 저기 하면 인제 뭐 풀어지는 거죠 인제 1 잔 먹고 인제.
맞아요.
<laughs>
아 그래요.
네.
좋아요. 그러면 연인이 생기면 내가 다른 사람보다가 더 잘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?
부드러운 여자 순박한 여자로 뭐 그냥 내조를 잘해야 되겠죠. 뭐 상대방의 말을 많이 이해해 주면서 농담도 서로가 주고받고 하면서 뭐 그냥 뭐 웃기는 얘기 많이 뭐 하고 뭐 그렇게 뭐 지내고 싶어요.
네. 긴 말이 뭐 필요해요.
<laughs>
우리 여사님이 내 연인한테 잘해 줄 수 있는 거는 웃겨 주는 거지.
<laughs> 예예. 그냥 아 저도 웃는 걸 좋아하니까 저도 잘 웃어요.
응. 그죠.
<laughs> 예.
그러네요. 아이고.
만나서 그냥 서로가 상처 주지 말고 서로가 이렇게 뭐 챙겨 주면서 아껴 주면서 뭐 그렇게 해야 되겠죠. 좋아하는 거 음식 뭐 있냐 하면 좋아하는 음식 말하면 그런 거 뭐 정성을 들여서 해다 주고 싶고 뭐 제가 좀 정이 좀 많은 사람이에요. 인정이 좀.
아 그래요? 인정이 많아요?
네. 네. 뭐 주고 싶고 베푸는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
굉장히 좋아해요?
예. 예를 들어서 뭐 하면 옆집에 순이 엄마도 갖다 주고 영자 엄마도 갖다 주고 손이 커 갖고 뭘 하면은 그냥 예 그렇더라고요. 그냥 옆집부터 이렇게 챙겨지게 되더라고요. 인제 저하고 좀 이제 가까운 사람들 먼저.
아. 그래요? 그러면 저도 우리 여사님 옆집으로 이사를 가고 우리 선생님도 이사를 가고 <laughs>
네. <laughs> <laughs> 오세요. <laughs>
이사를 가야겠어요. 네네.
오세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 아.
그래야겠어요. 그러면 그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우리 여사님은 스킨십이나 누군가의 따뜻한 온기가 그립다 이럴 때가 있으세요?
예. 그렇죠. 여자다 보니까 애들은 뭐 직장 가서 늦게 오고 저기 인제 오후에는 인제 혼자 있는 시간이다 보니까 좀 외로움이 많이 밀려오죠.
네.
이럴 땐 참 '남자 친구라도 있었으면 좋겠다. 바람 쐬러 가고 싶을 때도 참 많이 있고 예 그렇더라고요.
네.
이렇게 인자 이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남편이 없고 하다 보니까.
맞아요. 그러면 여사님 혼자 자는 밤 어떤 생각이 드세요?
밤새도록 <laughs> 유튜브를 보고 그냥 예, 그러다 그냥 자요 그냥. 뭐 할 일도 없고 어차피 뭐 남친도 없고 하니까 그냥 유튜브에 인제 거기에 인제 재미를 붙여 갖고 그냥 밤새 자다가 던져버리다 자다 던져버리다 이러다 인제
뭘 던져 버려요? <laughs>
<laughs> 유튜브 핸드폰을 하다가 잠자리 보다가 확 던지고 또 던져버렸다 또 확 집었다 또 보고 또 저기 했다 그러다 보면 충전기가 꼭 우그러지고 찌그러지고 고장 나고 충전기를 몇 개나 샀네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이고.
그게 낙이야. 그게 던져버리고 보고, 예, 던져버리고 보고 그게 낙이야 그게.
그게 낙이에요? 그러면 연인이 생긴다면 일상에서 꼭 있었으면 하는 스킨십이나 교감 방식이 있을까요?
끌어안아 주고 뭐 다정하니 뭐 그냥 사랑스럽게 해 드려야죠 뭐.
해 드리기만 할까요? 나도 또 좀 받아야지.
<laughs> 예. 예. <laughs> 나도 받고 서로가 그냥 진실된 마음으로.
<laughs> 음. 네. 그러면 우리가 뭐 뽀뽀할 수도 있고 애들도 아니고 우리 성인이 어른들인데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어요. 다 해야 돼요.
그렇 그렇죠. 예.
그죠. 우리 여사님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거부하거나 거부 반응이 있거나.
예, 괜찮아요. 뭐 남녀지간에 만나서 뭐 저기 함으로써 정도 들고 사랑하는 그 저기 아니겠어요?
그게 더 맞아요.
좋아하니까. 예.
사랑도 깊어지기도 하고 정이 들기도 하고.
예. 정이 들잖아요. 정이 들잖아요, 그런 면에서.
그럼요. 우리가 말로만 사랑하고 좋아한다고 하는 것보다가는 할 수 있는 모든 뭐 뽀뽀도 하고 안아주기도 하고 또 뭐 더 한 것도 하고 우리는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어요.
예, 하고 싶어요. <laughs> 그런 친구 있으면 하고 싶어요.
맞아요. 할 수 있어요. 아이고 맞아요. 네 맞아요.
<laughs> 예.
그러면 연인 사이에 꼭 맞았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?
취미가 좀 맞았으면 취미.
취미? 우리 여사님은 어떤 취미가 있으세요?
예, 뭐 등산 뭐 그런 거 하는 거 좋아요.
그러면 여사님은 시간이 있을 때는 등산하시고 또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계세요?
기타를 유튜브 보고 쪼끔 제가 독학을 해 갖고 인제 오후에는 인제 기타를 좀 인제 많이 치죠.
그러면 떠듬떠듬이든 뭐 아주 잘 연주는 못해도 우리 사랑하고 좋아하는 남자 친구가 생기면 노래 1 곡 정도는 기타로 노래 불러줄 용의가 있을까요?
예. <laughs> 그거 아니 저기 그 노래 한 곡 칠 정도는 아니고 아르페.
그건 아니라도 몇 마디라도 한번 선보일 수는 있죠, 쉬운 걸로.
그렇죠. 남친 앞에서 해야지 <laughs> 연습해 갖고 나 이렇게 기타 치는 사람이라고 <laughs> 자랑해야지 자랑.
네. 어 맞아요. 자랑해야죠. 그럼 우리 선생님이 얼마나 우리 여사님이 배워 가지고 연습하고 해서 기특할 거예요.
어.
우리 여사님 그러면 이상형은 어떤 분일까요?
네. 날씬하고 소통되고 뭐 그런 분이면 돼요. 인물은 뭐 그냥 <laughs> 임 예, 보통, 보통요.
보통이면 된다?
보통.
보통이면 되고 뚱뚱한 거보다가는 좀 날씬한 분이 좋고.
예. 체격이 그냥 날씬한 사람.
아 네네. 날씬한 분이면 좋고.
네.
또 다른 이상형 부분 있을까요?
없어요. 그냥 인물은 보통이고 날씬한 분이면 돼요. <laughs> 예.
그래요. 그러면 경제력 부분은 어때요?
아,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뭐 서로가 부담 없이 놀러 가고 뭐 이 정도면 돼요.
아 그 정도면 된다?
네네네네.
그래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 나이 차이는 우리 여사님 나이에서 위아래로 어느 정도까지 괜찮으세요?
동갑이나 밑에 뭐 한 대여섯 살까지.
밑으로 대여섯 살까지는 괜찮아요?
예, 밑으로. 예, 내 나이에서. 위로는 한 2살까지.
2 살까지.
예, 2살까지, 3살도 싫고.
네. 네. 3 살도 싫고 그래도 우리 여사님은 쪼끔 연하를 더 선호하시네요.
예. 예예예.
좋아요.
<laughs>
그러면 우리 여사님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오피스텔 청소 한 4 시간 하고 있어요, 오전에.
아 오전에. 그러면 오전에만 하면 오후에는 시간이 많겠네요?
네. 예, 그렇죠. 12 시면 8시에 갔다 12 시면 오니까 시간 오후에는 많지요.
아 그러네요.
예.
그래요. 그러면 우리 여사님 경제적인 부분도 살짝 말씀을 해 주실까요?
저 쓸 적은 있어요.
자가는 있을까요?
네네.
네. 자가는 하나 있으시고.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이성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있을까요?
소통이 되고 애롭고 쓸쓸하고 참 좋은 남자 친구분이 저한테 전화 좀 해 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애로운 여자입니다. <laughs>
방금 소개해드린 여성분에게 관심 있으신 분은 010-2766-7949 중매의 신으로
458번.
여성이라고 문자 주세요.